청춘은 잠시 머물다 달아나 버리고. 반찬투정. 애 하나일 때 맛없어. 기다려봐. 내일은 맛난 것 만들어 둘게. 애 둘일 때 이만하면 괜찮은데 왜 그래? 애들도 아니고. 애 셋일 때 투정 부린 반찬을 확 걷어가며. 배 불렀군. 잦은 사랑. 애 하나 오늘 또 해? 당신 건강이 걱정돼 아이잉. 애 둘 이런데 힘 그만 쓰고 돈 버는 데나 힘 좀 더 써. 애 셋 발길로 걷어차며. 너 짐승이니? 와이셔츠 다림질. 애 하나 이리 줘. 남자가 왜 이런 걸 해? 내가 할게. 애 둘 당신이 좀 도와주면 안 돼? 애들 뒤치다꺼리도 많은데. 애 셋 주름이 쭈글쭈글한 와이셔츠를 던지며. 알아서 입고 가. TV 채널 선점권. 애 하나 당신 보고 싶은 것 봐. 난 애기 재울게. 애둘 남자가 어찌 TV에 목숨 걸어? 쪼잔하게 시리. 애 셋 아내가 보던 채널 돌려놓으면 빨리 다시 돌려. 셋 센다. 하나 둘. 돈에 대한 가치관. 애 하나 많으면 뭘 해. 돈은 조금 부족한 듯한 게 좋아. 애둘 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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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좀 마음대로 써보는 게 원이다. 애 셋 월급 명세표 뚫어지게 바라보며. 내일부터 굶어. 자녀 키우기. 애 하나 하나는 부족하지? 둘은 있어야 안 외롭겠지? 애 둘 하나만 놓을 걸 그랬었나? 키우기가 왜 이리 힘요드들어? 애 셋 남편 아랫부분을 째려보곤 악을 쓰며 고함친다. 그러길래 진작 묶으라고 했잖아 이 왼수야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